또 회담이요?
아니, 하루에 여섯 나라랑 회담했다고요? 이재명 대통령 오늘 하루만 여섯 개국 정상과 연쇄 회담. 어제는 미국, 오늘은 일본 포함 다섯 개국, 그중 캐나다와는 잠수함 플러스 국방 협정까지 딱딱 체결.
또 회담이요?
진짜 지금 외교 속도 장난 아닙니다. 출발은 K-콘텐츠로 가볍게. 데몬 헌터스 캐나다 감독 작품이에요. 한국계 감독 언급하며 캐나다 총리와 대화 물꼬 톡. 하지만 분위기는 곧 국방 모드 ON. 군사 기밀정보 협정 플러스 방산 파트너십 전격 체결.
일 구간은 부력 조절 탱크가 위치한 곳입니다.
심지어 이건 캐나다가 인도 태평양 국가랑 맺은 첫 방산 협정.
압력 센서는 이쪽, 그리고 냉각 해수관이 좌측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조선 기술력으로 존재감 뿜뿜.
여기서 보시는 것은 동력 모듈의 배치도입니다.
총리는 거제 조선소에서 잠수함 장보고에 직접
이 부분이 추진축으로 연결되겠군요.
맞습니다. 진동 완화를 위해 탄성 마운트를 적용해
탑승까지. 게다가 무려 육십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이 한국 손에 들어올 가능성도. 그 외에도 뉴질랜드, 태국, 베트남, 호주까지 오늘 하루만 정상회담 다섯 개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이 대통령의 외교 전략은 명확합니다. 안보 플러스 경제 양방향 협력 확장. 그야말로 현실판 연쇄 외교살인마 출현. 그리고 끝판왕은 바로 내일 한국이 APEC 의장국으로 회의 주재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끝판왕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까지 직접 만난다고요? 이 정도면 외교 플러스 경제 풀세트 all kill 아닌가요? 와, 진짜 체력 괜찮으세요, 대통령님?